우리 배고프니까 밥 좀 먹고 합시다. 어, 뭐냐, 오늘 먹을 게 있어요. <laughs> 오늘 먹을 게 있습니다. 뭐냐, 드디어 이거 제가 일본에서 교토경마장 가서 사온 건데 이거 드디어 이제 까서 먹는다. <laughs> 유타카레 이거 오늘 먹어보겠습니다. 뭘로 먹을지 지금 고민 중인데 요 유타카레를 한번 먹어볼게요. 요거. <laughs> 이거 보면은 여기 보면 유타카 <laughs> 타케 유타카 옹 그림 그려져 있는 <laughs> 카레인데 어 뒤에다가 친절하게 이제 여기 써져 있습니다. 진짜 유타 카레 데스 이러고 이제 <laughs> 유타 카레 데스 이지랄 해놓으면서 이제 루돌프 같은 말장난을 써놨는데 매운맛이 이게 되게 맵다고 그러거든? 꽤 맵다고 그러는데 어, 오늘 이제 이 매운맛을 한번 먹어보자. 얼마나 매울지는 모르겠다마는 요거를 이제 제가 스튜디오에서 먹으려고 요거 스튜디오에서 먹으려고 제가 햇반하고 그릇을 좀 챙겨왔습니다. 무슨 맛일지는 모르겠어. 일단 햇반 좀 돌려올게. 자, 일단 한번 까봅시다. 매운맛 먼저 까봅시다. 근데 이 비싸. 레토르트 치고는 많이 비싸. <laughs> 얼마였지 이거? 예, 그냥 그냥 완전 민자팩. 예, 완전 민자팩이고 여기 유통기한은 한 일 년 정도 되나 보여. 유통기한 한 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유통기한은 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. 내가 저번에 갔을 때 일월 달에 갔으니까 아무튼 유통기한은 한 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무슨 맛이 날지 좀 일단 먹어 먼저 먹어본 후기로는 먼저 먹어본 후기로는 존내 맵대. 의외로 존나 맵다고 그래가지고 걱정이 돼. 일단은 까가지고 한번. 오야 씨. <laughs> 오야 씨, 매운 냄새 확 올라오는데? 이, 아, 그러니까 카레 향만 나는 게 아니라 약간 그 고추기름 냄새 나는데? 잠깐만 옮겨 담아볼게. 진짜 매운가 본데? 매운 향이 확 올라오는데? 오야 근데 오 이게 레토르트 치고는 좀 비싸요. 레토르트 치고는 이거 한 팩에 구천 원인가 그래. 근데 아 잠깐만, 맛 돌리기 전에 맛 잠깐만 보면 어? 아, 맛은 괜찮은데? 어, 야, 씨, 잠깐만. 저 안 돌려 먹었는데 맛있어. 저 안 돌렸는데 맛있어요. <laughs> 내 카레를 엄청 좋아하는 편이거든. 내 진짜 카레를, 내 진짜 카레가 있으면 일주일 내내 카레만 먹을 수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카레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, 야, 레토르트 치고 지금 비주얼 보여줄게. 야, 잘 봐봐요. 야, 건더기가 커. 그러니까 건더기가 커요. 엄청 커. 맛도 맛있어. 누가 그 뭐 되게 맵다라고 했는데 그런 매운맛이 아니라 맛있는데? <laughs> 아니 그 겁내 맵다고 해가지고 약간 걱정했는데 저도 좀 맵찔이거든요? 나 많이 맵찔이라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조금만 먹었을 때 되게 그 카레향 되게 잘 나고 매운맛도 되게 적절하게 매워. 어, 맛있어. 이제 돌려올게요. 예, 렌즈에다 좀 돌려올게요. 어, 맛있는데? 잠깐만, 기대감이 갑자기 확 올랐어.
A few moments later.
자, 돌려왔습니다. 오야, 매워 근데. <laughs> 야, 내가 아까 한 살짝 핥아 먹어봤잖아. 매운맛 올라온다, 야. <laughs> 매운맛 살짝 올라오는데? 어우씨, 매운데? 그 약간 뒷맛이 남는 매운맛이야. 그래서 맵다라고 한 거였구나. 나도 약간 맵찔이라 매운 거 그렇게 잘 못 먹거든? 웬만하면 매운 거 안 먹으려고 좀 기피하는 편이긴 한데, 뭐 일반적인 카레의 매운맛은 좋아하긴 하는데 그거보다 많이 맵다라고 하면은 위험할 수도 있거든? 근데 의외로 매운맛이 좀 강하게 난다? 아. <laughs> 아, 이런 매운맛이구나. 와, 야, 향신료 막, 향신료 맛이 되게 강해. 그 알싸한 맛이 되게 강해. 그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마라맛처럼 약간 그 화한 매운맛이 좀 강해. 접시에다 옮겨 담았는데 보면은 그러니까 건더기가 꽤 되죠? 뭐 아주 많은 건 아니다마는 그래도 좀 큰 건더기가 한 네 개 정도는 있어요. 치킨 커리인데, 치킨 커리인데 건더기가 그래도 나름 좀 실하게 있죠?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주면은 음, 요만큼 이제 큰 덩어리가 들어가 있어요. 예. 일단은 한 입 먹어봅시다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, 뜨거워. 바닥 밑에 들라니까 뜨겁다. 음, 한 입 먹어볼게요. 아, 맵다. <laughs> 오, 맵다. 매워. 와, 씨. 오, 오는데? 어, 매운데? 요 닭가슴살, 닭가슴살 아니고 이거 뭐라, 뭐라고 해야 돼? 아무튼 닭 안심인 것 같은데. 아, 오, 맵다. 야, 매운데, 매운데 맛있어. 어, 향신료 맛이 와 엄청 세. 레토르트의 맛이 아니야. 근데 맛있어. <laughs> 어, 레토르트 치고 맛있어. 저런 거 그러니까 막 오뚜기 레토르트 약간 그런 맛이 아니라 되게 그 인도풍 본격 카레? 진짜? 돈값 하는 느낌? 와, 맵다, 맵다. 어우, 맵다. 진짜 맵다. 매운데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달콤하게 매운 그 매콤한 맛이 아니라 알싸한 매운맛이야. 알싸한 매운맛. 그 마라탕 먹는 것처럼. 매운맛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맛있겠다. 어.
아, 땀나는 매운맛 진짜. 근데 그게 엄청 매운 게 아니라 내가 맵찔이라 했잖아. 나도 어느 정도 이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정도, 그 정도 매운맛? 신라면보다 좀 더 매운맛? 막 매워 죽겠다 씨발, 그러니까 약간 고통스럽게 매운 정도는 아니고 적당한 매운맛? 아, 어 근데 야, 맛있는데? 그러니까 구천 원이라고 하기에는 일단 가격이 싼 편은 아니야. 싼 편은 아닌데 맛은 괜찮아. <laughs> 맛은 합격이야. 레토르트 맛이 아니야. 아, 타격감은 있어요. 어, 타격감은 있어. 향신료의 그 향이 되게 풍부해. 엄청 풍부해 진짜. 우리나라나 일본 카레 생각하면 안 되고 약간 그 인도 카레 생각해야 될 것 같아. 인도 카레 맛이야. 인도 카레 맛. 되게 그 향신료 맛 존나 센 그 느낌. 아, 땀난다 땀나. 오, 어, 땀난다. 볼지 모르겠는데 이게 잘 안 보이네. 어. 땀나게 매운맛. 땀나게 매운맛. 매운데 맛있어. <laughs> 어, 매운데 맛있어. 카레 좋아하는 사람은 맛있게 먹겠다 진짜. 근데 진짜 매운 거 진짜 싫어하는데 안 질리는 매운맛이야. 아우 맛있다. <laughs> 레토르트라 가지고 그렇게 기대 안 했는데, 아이 뭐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카레 맛이겠지 했는데 가게에서 그냥 내놔도 어 그냥 가게 카레구나 하는 그 정도 느낌인데 진짜 맛있는데? 아 근데 진짜 일본 애들이 레토르트 잘 만들긴 하나봐. 그 레토르트 특유의 그 불쾌한 냄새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물론 카레라서 냄새가 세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. 어, 다 먹었다. <laughs> 어, 정신없이 다 먹었다. 어, 어 땀나 땀나. 어, 땀나. 땀나. 아씨, 근데 땀이 안 보인다. <laughs> 캐머라는 안 보이는데 오, 땀나. 근데 맛있게 매웠어. 적당히 맛있게 매웠어. 어. 타케 유타카의 매운맛 카레, 치킨 카레. 타케용 얼굴 걸어놓고 파는 카레인데 레토르트인 걸 감안해가지고 점수를 매기면 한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? 어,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 정도? 꽤 고평가. 예, 보면 제품명도 제품명부터가 일단은 유타 카레예요. <laughs> 제품명 잘 보면은 초점이 안 맞냐? 제품명 보면 제품명도 유타 카레예요. 유타 카레 카라쿠치. 어. <laughs> 그러니까 유타카 타케 유타카 옹 이름 걸고 얼굴 걸고 팔만하다. 충분히 팔만하다. 어, 맛있어.
오, 잘 먹었습니다. 아, 잘 먹었어. 여러분들 그 경마장, 일본 경마장 가면 저거 사오세요. <laughs> 그 일본 경마장에서 다 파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나는 교토 경마장에서 샀거든? 경마장 놀러 갈 일 있으면은 저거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. 아, 진짜 맛있어. 카레 좋아하고 매운맛 좋아한다라고 하면 저 매운맛으로 먹으면 될 것 같고, 매운맛 말고 약간 일반 맛도 있거든? 요 두듀스 이제 그림 있는 <laughs> 두듀스 사진 이제 들어가 있는 일반 맛도 있는데 이게 one이고 아까 매운맛이 two거든? 요렇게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요렇게 두 개가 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빨간 거 사시면 될 것 같고, 아 매운 거 싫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냥 이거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것도 나중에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매운맛은 지금 나는 딱 먹었을 때 오, 맛있다. 구천 원? 좀 비싸긴 한데 경마장 갔다 왔다라는 약간 그런 기념품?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은 맛도 있고 나름 괜찮은, 어, 상상 이상으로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. 그냥 평범한 레토르트 맛이겠지 이 생각했는데 아, 진짜 맛있어. <laughs> 아, 가게에서 파는 카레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진짜 맛있어. 돈값 한다 충분히. 여러분들도 한번 일본 경마장 가게 되면은 저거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. 저는 일단 추천. 음, 추천. 저 카레도 있는데 카레하고 여기 이제 가면은 그 터피샵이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터피샵에서 판단 말이야. 요 마린형들 다들 아시죠 이거? 아이돌 호스트 이거. 요거 파는 데에서 팔거든요 저 카레. 같이 이제 경마장 놀러 가셔가지고 그 기념품 샵 가가지고 인형이랑 카레 사오시면 될 것 같다.
Yeah.